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동근입니다. 자, 금일 유튜브 방송 그리고 와우넷 공개방송 동시에 여러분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에 보니까 대왕고래 마기상을 <laughs> 했던 것들이 지금은 시간에 하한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액트지오 쪽에서는 뭐 괜찮다고 얘기했지만 실질적으로 아마 산자부 쪽에서 나왔던 내용들이 별로 뭐 유효성이 없다 이런 내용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산이 불발될 가능성이 있다. 뭐 그것 때문에 지금 대거 하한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테마주는 조금 무섭긴 합니다. 여러분들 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금일 저게 나왔네. 예, 자, 이때 매수합니다. 예, 요때 매수합니다. 지수는 여기까지 간다. 반도체 바이오 AI솔루션. 예, 요거 어저께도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고, 제발 뜨기 전에 관심을 여러분들 예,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여러분들한테 충분하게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고요. 오히려 우리 유튜브 시청자님들 뭐 유료 방송뿐만 아니고 힌트를 상당히 많이 드리고 있어요. 힌트를 많이 드리고 있고, 이분도 역시 뭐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단 이제 본인의 역량에 따라서 이제 매매가 되냐 안 되냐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예, 자, 뭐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보시면은 공개 방송 안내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8시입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마감까지 진행을 하고 패러다임의 변화, 그리고 지금 공략할 종목 예, 공개하겠습니다. 무조건 들어오세요. 한국경제TV 와우넷 이동근 여러분들 입장하시면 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수는 깨놓고 바로 말씀드리면은 단기 매물대 도달했다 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림을 먼저 확인해서 보도록 하죠.
뭐 단기 매물대 도달했는지 안 했는지, 예, 뭐 그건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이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들 채팅창에 보면은 집중투자 확인 바랍니다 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링크 하나 해놨죠. 예, 그거 한번 시간 되실 때 눌러가지고 콕콕 찍어가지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급락 이후 갭을 메우는 지점까지 도달을 했고요. 예, 완급 조절을 지금 살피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그림보다 요걸 좀 보시죠. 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급락이 나올 때마다, 자, 이제 기억도 나시죠? 1차 저점 나왔고 2차 저점 나왔고 3차 저점 나왔고 올라갑니다. 지수 제가 이만큼 여러분들 알기 쉽게 말씀드리는 분들 어디 계세요? 여러분들? 지수 얼마나 여러분들한테 알기 쉽게 말씀을 드립니까? 맞죠, 여러분들? 그리고 아니면 아닌 거다, 맞으면 맞는 거다 말씀드리는데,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조금 여기에서 완급 조절 좀 하는 게 좋다. 단 추세는 어떠냐? 추세는 상승적으로 가닥 잡았어요. 예, 떨어지면은 살아 이 말입니다. 떨어지면은 눌리면, 조금이라도 눌리면은 그냥 벌떼같이 들어가. 그죠? 벌떼같이 들어가고 요 잇단에서는 좀 보자 라는 내용인데요. 여기 보시면 1차 저점, 2차 저점, 3차 저점, 변곡 라인 여기서 나왔고 옆으로 치다가 다시 여기 변곡 라인 치다가 여기 변곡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보이십니까? 보이시면은 전부 다 하트나 뭐나 아무거나 한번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하트나 뭐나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옆으로 이제 기 있으니까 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데, 하락이 나올 가능성보다 상승 쪽이 더 쉽겠죠. 이렇게 조정 나온 매수하시라 이 말입니다. 왜? 단기로 여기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가 나 있잖아요. 이 골든 쉽게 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여기 보시면은 이게 쉽게 나는 게 아니라고요. 골든 크로스가 이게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120선 경기선을 돌파하기 위해서 조정이 나올 때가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적기가 된다 이 말입니다.
딱 때가 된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지금 포지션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요렇게 잡아놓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들은 여전히 하방을 잡아놓고 있지만 외국인들도 계속해서 틈을 주면서 아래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죠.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제 종목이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근데 기관 투자자는 요렇게 보고 있어요. 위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놈들은 벌써 눈치를 채고 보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시장 지수에 대해서 위쪽으로 보시고, 예, 위쪽으로 보시되 이제 변곡 구간의 요소 요소 틈새만 여러분들이 거기에서만 고점 매수해서 또 2, 3일 하루 이틀 정도 조정 나오면 아이고 이제 끝났어요. 이제 국장 끝났냐. 국장보다 이제 어디로 간다. 미장으로 가자. 또 미장에서 얻어 터지고 나서 그 봐라 내가 뭐랬노 거기 가지 말라 그랬는데 그래서 또 터졌지. 뭐 이런 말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딱 조심해, 거기서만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뜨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항상 여러분들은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또 조선주들 등락 엄청 나온 거 아시죠? 그 다음에 KB금융 오늘 6, 7% 정도 빠진 거 아시죠? 그죠? 조선주 올라가다가 한 방 얻어 터지고 바로 위에서 꺾여서 내려왔다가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뭐 수리조선이라든지 이런 쪽에 대해서 뭐 1700조 뭐 언론 띄우니까 1700조가 어디 뭐 눈똥강아지 이름도 아니고 우리 예산이 2560조 정도 되는데 그렇게 막 나오니까 그냥 막 물불 안 가리고 들어갔다가 뭐 갑자기 또 뭐 삼성중공업 현대미포 한 8% 정도 빠지고 이러니까 막 완전히 막 호트키에 불난 것처럼 우다다닥 또 나오고 막 이럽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AI 솔루션 쪽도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제 약간 이제 과열권에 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뜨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뜨기 전에. 그래서 다음 내일 아침에 꼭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면은 제가 어느 쪽으로 여러분들이 봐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솔직히 제가 여러분들 유튜브 방송하면서 여러분들 힌트 드렸어요? 안 드렸어요? 대충 뭐 하는지 이동근 전문가 뭐 하는지 저 유료 방송 뭐 하는지 눈치채고 있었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대충 눈치채고 있었다. 근데 보니까 안 가는 것 같아서 관심 안 줬다. 그 하트 지금 올라오잖아요, 지금. 예, 우리 회원님 아니죠?
자, 여러분들한테 힌트도 많이 드리고 제가 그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종목에 대해서 일절 언급을 안 했습니다. 언급을 안 했어요. 자, 제가 누차 말씀드릴 뜨기 전에 오프라인 상권 죽었다, 지식산업센터가 어떻든 뭐 제가 뭐 부동산 투자가 아닌데 우선 지산이 어떻고 여러분들 동네 상권 안 봐보세요. 다 죽었잖아요. 힘도 없고 1층 상가 우리 사무실에 1층 상가 비었어요. 어쩌요. 그 다음 온라인 상권이 대세입니다. 전자상거래 쪽에서 온라인 전부 다 집에서 먹는 거 거실에 앉아가지고 그냥 배민으로 다 시키고요. 그 다음 물건은 어디 뭐 쿠팡을 하든지 네이버 쇼핑을 하든지 뭐 전부 다 이런 것 쪽으로 다 해요. 누가 지금 뭐 전방에 앉아가지고 장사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AI 인프라 쪽에서 AI솔루션 쪽으로 보시라고 계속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입니다. 힘들었죠. 저도 많이 힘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회원님들도 많이 힘들었고요. 투자는 여러분들 신뢰거든요. 제가 리딩하는 사람이 저하고 회원님들하고 이 신뢰관계예요. 이런 신뢰관계가 없으면은 그냥 돈 놓고 돈 먹기 아사리판 되는 거죠. 그죠? 그냥 여러분들한테 차트 줄 하나 찍 끊어놓고 거기에서 사고 팔아라. 그거는 기술자죠. 그죠? 기술자. 그것도 기술자는 정말로 뭐 기술이 좋은 사람이 돼요. 기술자. 뭐 어디 뭐 명장 소리를 듣는 거지. 뭐 증권시장에 명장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돈 놓고 돈 먹기 맞바라판에서. 예, 정말 신뢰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저 뭐 매매했겠습니까? 이제 말씀드렸는데 요거 매매했습니다, 여러분들. 네이버 아직까지 있습니다. 가지고 있습니다. 네이버 했습니다. 네이버. 수익이 여러분들 났겠어요? 안 났겠어요, 여러분들? 그 지금 그 채팅창에 올라 있는 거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많이 힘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힘들었고 제 스타일 자체가 그러기 때문에 엄청 힘들었어요. 저도 진짜 머리숱이 많아서 그랬죠. 머리숱이 많아서 그렇지 머리숱 없었으면 저 대머리 될 뻔했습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머리털 빠질 뻔했어요. 머리숱도 많고 잘 견뎌야 됩니다. 이게 신뢰가 있어야 되고요. 제가 회원분들한테 매수 추천을 하고, 제가 말씀드릴 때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들이, 저도 나이가 작은 나이가 아닌데 50대 넘어가면 돈 벌 기회가 많이 없어진다고요. 60대, 근데 자산은 50대에서 60대가 제일 많아요. 70대, 6, 5, 6, 7, 70대 정도 된 연세 좀 있으시면 이제 자식들한테 좀 넘겨주고 이렇게 많이 이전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감소됩니다만, 아직까지 60대하고 70대 사이는 본인 자산을 그대로 가지고 있거든요. 50대부터 해서 이제 명퇴에서 나오거나 이렇게 되면 자산이 많단 말이에요. 투자 자산이 많은 상태에서 매매 기술자한테 잘못 걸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두 번 몇 번 그냥 막 똘똘 굴러버리면은 작살이 나버립니다. 끝나는 거예요. 자, 몇 번 굴러버리면. 제가 그 얘기를 누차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뢰관계가 있어야 된다. 신뢰관계 없으면 이 투자가 안 되는 겁니다. 되게 힘듭니다. 이 투자 그냥 꽁으로 먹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꽁으로 먹는 것도 없고 저도 마찬가지 꽁으로 남도 꽁으로 먹는 거 없습니다. 요렇게 이걸 끌고 가기 위해서는 욕은 많이 듣습니다. 수익 안 나면 여러분들. 당연히 그거는 저도 돈 벌려고 하는 거고 그러기 때문에 욕은 감수하고 듣는 거죠. 그죠? 듣는 건데 욕도 많이 듣고요. 그 다음 수익 나면은 감사합니다 소리도 많이 듣고 그래요. 근데 결론은 욕만 듣고 끝나버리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끝까지 제가 욕을 듣는 게 문제가 아니고 저야 뭐 돈을 벌려고 하는 거니까 욕도 먹어도 되는데 여러분들은 그걸 잃어버리고 나면은 끝나버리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수십 년 동안 벌어왔던 내용들 자체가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허투루 할 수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매매 기술자처럼 분봉에서 단타적으로 그런 거 합니다. 그 종가 매매하면 그런 것들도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투자는. 누차 제가 말씀드리고 있지만. 근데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여러분들이 방송 청취하실 때 도움되시라고 말씀드리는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이냐면은 방송은 주제 자체가 자극적인 거라야 됩니다. 어떤 방송, KBS도 그렇고 MBC, SBS, 케이블 TV 다 마찬가지예요. 방송 소재가 시장에 관심 없는 거 소재 삼습니까? 그것이 알고 싶다도 마찬가지죠. 증권시장에서 또 마찬가지예요. 에코프로 떠가지고 작년도 2차전지 뜨고 하니까 유튜버들 나와가지고 에코프로 안전 뽕 다 뽑아 먹잖아요. 지금도 에코프로하고 2차전지 계속 얘기하니까 그게 물린 사람들이 계속 클릭을 하니까.
그 제목에도 그런 거 달아야 클릭이 나오니까 그걸 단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조심을 하셔야 될 부분들이, 저야 영업맨이니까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누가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많이 몰려 있는 쪽에 누가 수익을 줍니까? 네이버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오 저희 고점에서 3, 40만 원대 물려가지고 바닥권에 작년도에 라인아웃 나올 때 전부 다 던지고 개인들 다 이탈 다 되고 지금 요 근래 외국인 투자자가 거의 싹쓸이하고 요 고점에서 지금 기관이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개인들 이미 작년도에 다 나갔습니다. 개인들은. 내일 방송에 들어보세요. 들어보시면은 이제 서서히 이제 국내 시장도 이제 판도가 많이 변한단 말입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 자랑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집중 투자해가 지금까지 손해본 역사가 없습니다. 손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타사 한국경제 오기 전에 이모사 거기에서부터 지금까지 집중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손해본 적이 없어요. 내가 내 마음대로 팔겠다는데 왜 손해를 봅니까? 그 정도로 깡이 없으면은 투자 안 됩니다. 개인들 같은 경우는 고점에서 좋아라 좋아요 좋아요 하면 막 쏠려서 들어오죠. 바닥에 내려가면은 겁 좀 주면은 전부 다 막 그냥 방송 듣고 뭐 듣고 저 여기서 손절해야 되나요? 팔고 나면 시원하거든. 마음이 개운하거든. 그 고통에서 벗어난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투자를 말아야죠. 예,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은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사면은 떨어진다고. 그래서 그게 끈기가 좀 부족하거나 깡이 좀 부족한 분들은 저한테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한국 시장은 여러분들 올해 2025년도 한국 시장에서 큰 수익 납니다. 왜? 불확실성이 어찌되었든 간에 일어나 저러나 해소가 됩니다. 조만간. 어찌되었든 간에 해소가 되게 돼 있어요, 이게. 그 다음에 딥시크 파동의 최대 수혜가 한국 시장입니다. 미국 아닙니다. 한국입니다. 그 다음에 국내 증시 저평가돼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기업들 실적이 올 상반기부터 해서 이제 2분기 상반기에 turnaround 다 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투자하시고, 예, 국장국장 하지 마시고, 예, 한국 시장에 여러분들 꼭 붙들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한다면 크게 수익을 보려고 하면, 물론 이제 저도 여러분들 종가 매매나 이런 것들 보면 개별 종목들 이렇게 해요. 그거는 여러분들 투자 금에 맞춰서 하세요. 어저께 말씀드린 테스, 옵투스 제약, 에브리봇, 뭐 코어라인 소프트, 뭐 수익 났습니다. 검색식에서. 요거는 이제 기술이 여러분들 좀 필요하고요. 기술이 필요하고, 이제 테마를 쫓아서 가는 투자는 끝을 말씀드릴까요? 1억 있으면은 테마만 해가지고 가면 잘 하시는 분은 잘 할 거예요. 1억 있으면은 한 1년 버틸 거고요. 3억 있으면 한 3년 버틸 겁니다. 여러분들 가슴 손에 얹고 한번 가만히 생각, 제 말을 한번 생각을 곰곰이 한번 짚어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나 유튜브 방송이나 뭐 어디 방송이나 특히 뭐 우리 같은 사람들도 마찬가지고요. 저 포함해서 보면 이렇게 하면 수익 납니다. 이렇게 수익 납니다. 수익 납니다. 평소에 했던 겁니까, 여러분들? 평소에 여러분들 아침에 아침 식사 드시고 회사에 출근하셔가지고 열심히 일하시다가 퇴근했던 분들, 그런 분들이 갑자기 뭐 어디 테마 쫓아서 매매를 한다? 해보는 거 아닌데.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그거는 위험자산 투자거든요. 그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는 자기 자산 10%를 넘으시면 안 돼요. 재미로 하는 거잖아요. 예, 재미로 하는 거고, 예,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로 하는 거는 정말 투자로 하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지수는 지금 현재는 지금 약간 과열권에 들어와 있어요. 예, 과열권에 들어와 있고, 내일 이제 제가 공방에서 여러분들 자세하게 여러분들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꼭, 예, 공개방송에 한 분도 빠짐없이, 예, 여러분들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아마 이제 2월달, 빠르면은 2월 말, 예, 2월달부터 해서 이제 서서히 이제 바뀌는 걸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느끼고 있다고요. 종목이나 이런 것들 움직임 보면 그거 느껴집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는 이제 대형주 쪽으로 이렇게 주로 보면서 주식 선물하고 현물하고 이렇게 같이 보면서 외국인 기관 투자자 포지션을 어떻게 잡는 거예요. 롱 숏을 어떻게 잡는지 이걸 본단 말이에요. 롱 숏이라는 거는 한쪽은 매수를 잡고 똑같은 색깔, 현대차 기아차 중에서 현대차 매수하고 기아를 매도하는 걸 한쪽은 롱 하는 숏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싼 걸 사고 비싼 걸 파는 이런 전략을 취하는데 그런 게 지금 좀 많이 나와요.
롱숏에 대한 내용들이 조금 많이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게 시세가 one way로 계속해서 올라간다 그러면 그거 별로 안 먹히거든요. 이걸 잘못하면 롱숏 하다가 완전히 꼴방찹니다. 근데 이제 지금 약간 변화가 나오려고 하니까 이제 그런 쪽으로 해서 짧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조짐들이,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앞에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 이런 내용들을 이제 내일 말씀을 공개방송에 내일 무조건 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시고, 지금 뭐 불확실성 해소에 대한 내용들은 뭐 여러분들이 뭐 어떤 내용들이 잘 아실 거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떻게 되든 간에 저는 끝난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딥시크 파동에 대한 최대 수혜는 한국이다. 대한민국이다. 그 다음에 저평가에 대한, 왜 그 딥시크 파동에 대한 최대 수혜가 한국이냐면은 일단 전반적으로 범용 반도체 가지고도 가능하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챗 GPT가 폐쇄적으로 운용했던 부분들이 딥시크가 오픈 소스를 공개했죠. 그러니까 소스를 공개했으니까 챗 GPT 쪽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거는 돈 주고 팔았는데 공짜 서비스가 나오니까 이미 다 소스 다 받았어요. 맞고 덜 맞고 이게 뭐 각국에서 뭐 유럽에서 맞고 한국에서 맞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거는 이미 어차피 누가 딥시크 씁니까? 안 쓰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소스 코드가 다 공개가 다 됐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무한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기술력이 뒤진 대한민국이 수혜를 본다. 그 다음에 국내 증시 아직까지 완전 저평가되어 있다. 다른 나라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완전 고평가예요. 그리고 국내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turnaround 한다. 여기에 여러분들 포커스를 맞추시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우리가 1등 되는 이유, 뭐 필살기 패턴 필살기 패턴 어저께 제가 아남전자 했잖아요. 아남전자 했는데 제가 어저께 아남전자 말고 다른 종목 한 종목을 소개해야 되는데 우리가 보유하고 있어서 안 했나 그랬잖아요. 그 종목이 뭔지 이제 팔았으니까 말씀드릴게요. 예, 어떤 종목이었겠습니까? 종가로 투기했던 거 셀바스 헬스케어였어요. 요게 어저께 장대 양봉 나오고 눌린 구간이었죠. 셀바스 헬스케어가 오늘 장중에 얼마까지 올라왔냐, 13% 올라갔단 말이에요. 아침 시초가가 거의 한 10% 정도 어저께 시간에서 상한가 갔단 말이에요. 아남전자하고 패턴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남전자요. 요 패턴하고 여기에서 120선 라인 돌파를 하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셀바스 헬스케어도 예, 마찬가지였어요. 여기가 120선 돌파가 나왔던 자리죠. 돌파 나왔고 눌림목 징검다리였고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어저께 이제 요 패턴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요것도 잘 기억하시고, 유망업종은 AI솔루션 쪽은 지금 이제 오픈아이 샘 올트먼이 왔다 가면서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오면서 약간 과열권에 좀 들어와 있어요. 그거는 이제 감안하시고 내일 방송 들어오면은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예. 그리고 네이버 내일 실적 발표가 9시에 나와요. 5250억 이상 나와줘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하고 2차전지에 정부가 34조 정도 투자를 하는데, 바이오는 우리 정부가 가능한데 2차전지는 미국 눈치, 트럼프 눈치를 봐야 됩니다. 예, 그런 내용들이 있고, 일단 바이오에 대해서 포커스 맞추시고 삼성그룹주에 대해서 포커스 맞춰서 보시라, 이런 내용들을 이제 말씀드렸고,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려고 하면 올해는 국장에 붙어 있습니다. 한국장에. 예, 그리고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 눈치껏 알아채세요. 제가 우리 방에서 매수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 공식적으로 저 우리 매수했어요, 매수하고 있는데 이런 얘기는 안 합니다. 제가 딱 매수 들어가는 순간 여러분들한테는 제 보유 종목에 대해서, 제가 우리 현님들한테 보유하는 종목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습니다. 노출하지 않습니다. 근데 계속 여러분들한테 주변을 때릴 거예요. 그 주변을 때린다라는 말은 뭐냐면은 네이버를 갖고 있으면서 네이버를 매매를 하면서 자꾸 오프라인 상권, 온라인 상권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AI 솔루션이라든 이런 쪽에 다 계속 얘기를 했듯이, 예, 그런 쪽으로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방송을 여러분들이 잘 청취하시다 보면은, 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여러분들 그 채팅창에, 예, 올려져 있는 내용들 좀 확인하시고요. 예, 수익을 많이 내신 분은 진짜 많이 내셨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걸 얘기하는 자리가 아니라서 뭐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하질 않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내일 아침 저는 여러분들하고 아침 8시에서 내일 마감까지 공개방송에서 여러분들 같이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실 때 구독, 그 다음에 알림 설정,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예, 여러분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하실 분들은 내일 공방에서 특별 이벤트를 제가 떼일 테니까, 예, 여러분들 내일 저하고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